안녕하십니까. 아, 선소리 박사입니다. 예, 밖에는 눈이 하얗게 내렸네요. 정말 설경이 아름답습니다. 저는 지금 뭐, 어, 세종시 인근에 있는, 어, 전원주택에 있는데 너무너무 밖이 아름답습니다. 예, 저는 오늘 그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예, 그 확진자 이십구 번, 어, 할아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예, 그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이 이제 닷새째 확진자가 안 나와서 이, 이제는 좀 물러가는가 보다 이렇게 안심을 했었는데, 아, 이 또 나오셨어요. 그런데 예, 팔십 대 노 부부가 동시에 지금 확진자로, 어, 판정이 됐죠. 그래서 이십구 번, 삼십 번 환자 이야기인데, 에, 그 이분이 그 특이한 점은 뭐 외국에 여행도 한 바도 없고 또 지금까지 확진자를 만나고 또, 어, 서로 이렇게 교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어, 그런데 이제 감염이 됐어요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어, 이것은 그 지역사회에서 예, 감염이 됐다라고 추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이제 할아버지 이 노 부부가 아, 그 다녔던 동선을 파악해 보니까 동네 병원도 다니시고 또 약국도 다니시고 뭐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씩 다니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참 답답할 노릇인데 다행스럽게도, 어, 고려대 병원에서, 어, 그 조기 발견을 해가지고 그 병원 내에서의 예, 그 접촉자는 그렇게 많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어, 그런데 이제 그 이게 감염원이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, 뭐 여러 가지 추론을 하고 있대요. 지금 뭐, 어, 이 그 노 부부께서 다니던, 어, 뭐 이 종로에 있다고 그래요. 그 종합 노인복지회관, 어, 쪽을 갖다 의심을 하기도 하고요. 아무튼 그 이 감염원이 밝혀지지 않으면 이것은 바로 그 지역사회에서 감염됐다, 이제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, 어, 그러면 지금까지의 그, 어, 이 이십팔 번까지 확진자하고는 전혀 다른 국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, 에, 그 보건당국이 지금 긴장하고 있는 거죠. 에, 그래서 저는 이게 에, 이 사람이 그 발 달린 사람이 어디인들 못 가겠는가. 그래서 우려를 늘 해왔어요. 그런데 결국은 이제 이런 사단이 벌어졌는데, 에, 이제는 그 우리들이 각자 아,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, 내가 만나는 사람이 혹여나 확진자가 아닌가, 몸에 그 바이러스를 품고 있지 않는가, 이런 걸 긴장하면서 살아야 되게끔 되었단 말이에요. 에, 그래서 그 매번 이야기지만은 그 이, 어, 고령인 사람, 또 그 기저질환을 가진 사람, 또 뭐, 어, 폐렴이나 이런 어, 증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에, 그 설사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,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에, 외출을 삼가하고 되도록이면은 어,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은 어, 보건당국에 연락을 해서 어, 판정을 어, 받아야 안심을 하다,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에, 그래서 좀 그 제발 이런 그 고위험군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몸 상태를 잘 알고 어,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어, 이 감염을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어, 가급적이면 외출을 삼가하고 어, 그래야지 이거 자꾸 이렇게 어, 그 무시하고 이렇게 다니다가 어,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그러면 이제 얼마나 많은 어, 비용과 시간과 아, 정력을 낭비합니까? 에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당부의 말씀을 드리니까 이게 그 지역사회 감염으로 이렇게 번지면은 이게 모두가 공멸한다는 어, 생각을 해야 돼요. 위기감을 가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정말 그 하루빨리 고, 보건당국은 감염원을 찾아가지고 어, 그 국민들한테 좀 시원하게 에, 해명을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. 아, 여러분들 오늘 뭐 밖에 보니까 너무 그 눈이 와서 설경이 아름답습니다. 아, 눈요기 많이 하시고 어, 마지막 그 기승을 부리는 추위에 에, 건강히 에, 몸을 보존하셔서 어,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